호세아 5장 1절. 제사장들아이를들으라이스라엘족속들아깨달으라. 왕족들아귀를귀울이라. 너희에게 심판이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타보르 위에 진 그물이 됨이라. 2절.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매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. 3절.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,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. 4절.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. 5절. 이스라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. 6절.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. 아멘.